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창세기 18장입니다. 창세기 18장 8절에서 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창세기 18장 8절 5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엉킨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셨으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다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야훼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불가능한 현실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어저께는 하나님은 창조를 하시는 분이시다, 창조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모든 창조의 중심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우주 세계의 중심축은 하나님이신 거죠. 그 창조 사역 중에 히브리 사용하는 단어를 바라보니까 이 바라, 또 강하게 발음하는 바라 그럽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하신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신앙 고백했지요. 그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는 아차르 또는 야차르 이겁니다. 이것은 있는 것에서 새롭게 하시는 것. 생명이 죽었는데 생명을 살려내는 것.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이러면서 고백을 합니다. 물론 아차르만 쓰는 게 아니고요. 아사도 있고 바나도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에 아차르, 생명을 불어넣어서 생명 있게 하셨다. 대표적으로 그렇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 하나님의 기적은 그렇게 임하는 거죠. 완전히 없는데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기독교 공동체에서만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아차르. 아차르는 있는 것에서 새롭게 빚어가고 생명이 없으면 생명을 불어넣는 것. 죽은 자도 살리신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신앙 고백하잖아요. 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자에게는 하나님 이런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거지요. 그런 중에서 오늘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지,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아브라함 나이가 어땠을까요? 예, 아브라함은 지금 거의 99세가 넘은 상황 아니겠습니까? 99세 정도. 100세가 곧 되는. 그 다음에 사라는 10살 차이니까 89세, 90세 뭐 이런 상황 속으로 이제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그 보면은 정확하게 따지면 한 99세가 되겠지요, 그죠? 사라는 89세가 되겠습니다. 18장에 나와서는 이미 이제 17장에서는 아브라함을 이름을 바꿔주는 거죠. 아브람에서 아브라함, 사래를 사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열국의 아비, 열국의 의미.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 한 번도 아기를 낳아보지 않았던 여인, 그러니까 불임증에 걸린 여인이었어요. 사래는 그 당시. 창세기 11장 30절에 나오죠. 아기를 낳지 못한 여인이다. 나이 늙었고 아기 한번 낳아본 경험도 없고, 이 두 가지가 <laughs> 다 갖춰져 있는 여인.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아기는 가질 수 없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아기가 있다 그런 거죠. 이런 상황을 여러분 접하면은 어떨까요? 그럼 뭔가 혹시 뭔가 있지 않겠나 달려들겠지, 그죠? 근데 세월이 25년 거의 흘러가고 있습니다. 나이는 늙어요. 안 되잖아요. 지금 상황 속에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끝난 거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면은 이름은 바꿔서 하나님 불러주고 있지만은 이게 다 끝난 상태예요. 그런 불가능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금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게 합니다. 불어넣는 거죠. 그걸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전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그 가정을 쭉 묵상하면서 참 어땠을까? 참 이게 우리 하나님은 참 대책이 없는 분인 것 같다, 이런 느낌을 가져요. 젊은 사람, 아기를 낳아보지 못했지만은 젊은 사람, 결혼했는데도 뭐 20년 흘렀는데 아기를 못 가졌다. 그렇지만 좀 젊다. 그럼 어떤 가능성이 있고 뭔가 이렇게 달려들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 뭔가 이렇게 꿈도 생기고 그럴 것 같은데, 또 뭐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시려면은 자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젊은 사람을 택해서 이렇게 하면은 젊은 사람도 기쁘고 즐겁고 보는 사람도 기쁘고 즐겁고 이렇게 힘이 나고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는 세상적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꿈을 가지고 달려드는 할아버지 할머니를 보는 사람들은 마음이 얼마나 이게 애처롭겠어요. 그죠? 아, 참 그냥 사시지 왜 저러실까? 이런 마음을 안 가질까요? 당연히 그러겠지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자, 이런 일들이 아브라함과 사라 가정에 일어난 사건이에요. 오늘 우리들은 어떠신가요? 팬데믹 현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또 가정적으로 자녀들의 앞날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 않나요? 아, 이젠 더 이상 이게 가능이 없지 않나. 이런 현실을 앞에 둘 수가 있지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찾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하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갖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깊은 교제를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현실은 깜깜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은 하나님의 음성에도 귀를 기울이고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만들어가는 거죠.
뭐 산속에 처박히고 수도원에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라 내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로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것, 영성을 회복하는 것, 이게 중요하죠. 일상의 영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18장의 내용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삶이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하나님이 평상시에 말씀하셨잖아요. 나그네를 돌보고 연약한 자를 섬겨주고 대접하기를 잘하라. 손님이 세 사람 찾아왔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천사와 함께 강림하신 거죠. 아브라함이 받습니다. 어떻게 대접하나요? 풍성하게 대접을 합니다. 나그네 발을 씻기고 나무 아래서 쉴 수 있는 그 모든 환경을 다 조성해 주는 거죠. 그리고 아내에게 음식을 만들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종들에게는 양을 잡으라고 그러고, 양의 젖을 짜오라고 그러고, 염소 젖을 짜오라는 거죠. 이 모든 이 젖들을 가지고 잘 섬겨주겠다는 겁니다. 그 말씀이 18장 8절에 있어요. 보실까요? 어떻게 시작하는지. 창세기 18장 8절에 아브라함이 엉킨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셨음에 그들이 먹으니라. 그러니까 최고의 것으로 대접하는 거죠. 이걸 오늘날 우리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으로 다시 우리 재현을 하자면은 내가 시간 낼 수 있는 최고의 좋은 시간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이루는 거죠. 성경 말씀을 그렇게 깊이 대하는 거 아니겠어요? 정성껏 최선을 다하여서 그 짜투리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이게 아니고 최고의 것으로. 지금 나그네를 섬기는 이 아브라함의 가정은 정성입니다. 정성. 참 놀라운 것은 이 세 사람이 와가지고 아브라함이 섬겨주는, 아브라함 가정에서 섬겨주는, 대접하는 것을 정성껏 대접하는 것을 감사하게 다 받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 아닌가 여기에서, 그죠? 여기에서 지금 무엇을 보여주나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가정의 관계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거죠.
어떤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는 모습은 환경이 어렵고 힘들고 문제가 많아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셔요. 한번 보실래요? 창세기 18장 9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이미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에는 <clears throat> 누가 있지요? 이스마엘이 있지요. 그죠? 그래서 물론 이제 내보냈습니다마는 뭐 아브라함의 대를 이어갈 수 있는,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너희 민족을 크게 하겠다, 뭐 아브라함의 씨를 이어서 갈 수 있는 인간적인 방법으로 뭐 충분히 그렇게 가면 되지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 그러나 사라가 아기를 갖는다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때 내 아내 사라가 어딨나? 사라를 찾습니다. 하나님이 사라 이름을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손님을 대접할 때 마음이 어떻겠어요? 비범한 거죠. 비상한 겁니다. 다르단 거죠. 그러니까 일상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이 어떤 것인지를 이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손님을 대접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충분히 유추해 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메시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18장 10절 보실래요? 제가 참 목소리 읽습니다. 그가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89세 할머니, 10살 차이니까 그죠? 할머니가 이 이야기를 들어요. 뒤에서. 어떨까요? 이 <laughs> 할머니가 이 얘기를 듣는 순간에 뭐라고 그러죠? 내년 이맘때에. 시간을 정하지 않아. 이제는 딱 찍습니다. 1년에 이제 기간을 두고 사라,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을 합니다. 안 된다는 상황 속에서 된다고 말씀하는 거죠. 이 아차례 하나님, 생명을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순간이잖아요. 선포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갈 때 마음에 새겨야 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가야 될 것인가 새겨져야 되겠지요. 아, 하나님께 가야 된다. 어려운 환경이 있고 힘들 때는 하나님 앞으로 달려가야 된다. 물론 우리의 삶을 이제 살펴보고 우리가 버릴 것 버리고 끊을 것 끊고 정리할 것 정리하고 간소하게 만들어야 되죠. 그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만들어 갈 때에 어디로 가야라고요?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다가가는 거죠. 사라를 찾아서 하시는 <laughs> 말씀이 내년 이맘때에 있다. 약속의 말씀을 한 번 더 던져주는 거죠. 하나님과 만남을 가질 때 가능한 거잖아요. 그죠? 어렵다고 주저앉아 버리고 힘들다고 뒤로 물러서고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이건 안 되는 것이라고 포기해버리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음성 듣는 것을 뭐 내려놓아 버리잖아요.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끊기는 순간에 풀어나갈 수 있는 하나도 없다는 거죠. 더 힘들고 어려우면은 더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가자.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만 우리가 어려운 속에 빠지면은 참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런 상황에 놓여질 때에, 이런 불가능한 현실 앞에 섰을 때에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우리의 자세 필요한 거죠. 그 속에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생명을 불어넣으시고 만나주시고 약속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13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뭐 사라가 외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장막 뒤에서 그 소리를 듣고 웃음이 피식 나오는 거죠. 아들을 낳는다고? 이 몸에? 그죠? 이미 나는 이 생리가 다 끝났는데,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생물학적인 모든 환경이 끝났는데 다시 임신할 수 있다고? 다시도 아니에요. 사라한테는 처음이잖아요. 그것도 할머니 몸에 생리가 다 끝난 상황 속에 아기가 생긴다고 하는 말이, 이게 여러분 이게 믿겨지겠어요? 웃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환경이 주어져 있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묵상 중에, 성경 읽을 때, 설교 중에 팍 가슴을 칠 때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어떤 반응하시나요? 사라가 지금 반응하는 것하고 대동소이하지 않겠어요? 그죠? 11절에 거기에 대해서 상식적으로 안 된다는 걸 성경은 증명하고 있어요. 11절 보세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예, 끝이잖아요. 끝. 안 된다. 결론 내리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말이 안 되는 곳에 아차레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생명을 불어넣으시는 거죠. 이걸 믿느냐는 겁니다. 여기 기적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잔잔히 하나님 찾아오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2021년 우리 시작하면서 마음에 좀 새깁시다. 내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갖자. 인간적인 계획을 많이 세워서 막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보다도 이렇게 우리 열두광주리 특별새벽 기도회 때 먼저 하나님을 찾아서 무릎을 꿇는 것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예, 매 순간 순간 하나님과 만남의 사건을 갖는 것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에 기적이 있는 거죠. 두 번째, 불가능한 현실 앞에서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는 겁니다. 엘사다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하나님은 빠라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시고 아차리 하나님, 죽은 것도 살리시게 하시는 신뢰하는 겁니다. 14절 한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한 번 더 확신을 갖게끔 확인시키는 거죠. 컨펌을 합니다. 딱. 왜 사라가 웃느냐? 그 얘기는 이미 사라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잖아요. 사라가 어디에 있느냐 물으시는 것은 사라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으시는 거예요. 다시금 사라에게, 아브라함에게 확인을 주는 거죠. 뭐라고? 내년 이맘때에 딱 못을 박습니다. 도저히 안 된다고 하는 상황 속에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시겠다는 겁니다. 사라가 그 이야기를 듣고 웃으니까, 야, 하나님이 능하지 못한 일이 있냐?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자비롭고 사랑의 하나님이신 뿐만 아니라 긍휼히 여기고 위로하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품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걸 강하게 외치시는 거죠. 엘사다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거잖아요. 코로나19 이제 좀 끝나지 않겠어요? 이제 백신도 생기고 이제 백신 접종하고 이런 분위기가 이제 바뀌어질 겁니다. 근데 어떻게 될지 또 몰라요. 그거는 그죠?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정말 불가능한 현실 앞에서 우리가 외쳐야 될 것은 하나님은 능하지 못한 일이 없다 외치는 거죠. 우리가 마음 상황을 전혀 무시하라는 거 아닙니다. 내 상황에 맞게끔 물질이 없으면은 근검절약하고, 여러분 사업을 하실 때에 사업장에 너무 방대하면은 좀 줄이고, 이건 해야죠. 그죠? 철저하게 운영해 나갈 수 있는 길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주저앉아 버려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시 회복할 수 있다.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웃는 사라에게 내게 능하지 못한 일이 있느냐. 계속 강하게 강하게 부르시는 거죠. 기한이 차면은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다. 90세 할머니가 89세 할머니였으니까 1년이면 90세가 되는 할머니가 되는데 그 할머니에게 아들이 있다. 이 말은 불가능한 일인데 된다 이거잖아요. 안 되는 일인데 된다. 왜? 하나님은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시는 분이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시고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시다. 빠라의 하나님이시고 야차레 아차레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엘사다이 하나님이시다. 이걸 강력하게 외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약속을 받고 믿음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로마서 4장에서 설명하잖아요. 로마서 4장 19절 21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과 같고 사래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약속을 확신하는 것이 이게 믿음이에요. 믿음은 내 환경을 바라보고 믿습니다 외치는 게 믿음이 아니고요. 믿음은 내 생각을 확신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약속의 말씀이 없으면 믿음은 안 생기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신념과 믿음 구분하라고 내가 늘 강조하잖아요. 제가. 믿음은 약속을 확신하는 겁니다. 약속을 붙드셔야 돼요. 그 확신을 심어주시고 나서 어떤 일을 이루시지요? 창세기 21장에 가면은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십니다. 창세기 21장 1절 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계속 강조하는 게 뭡니까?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야훼께서 약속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야훼께서 약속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며, 이 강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 이겨낼 수 있는 딱 한 가지 방법, 하나님과 깊은 교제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쓰는 거지요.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말씀에 목숨 걸고 달려들어야 됩니다. 5절 6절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장막 뒤에서 피식 웃었던 것은 의심이었잖아요. 무슨 말씀을 저렇게 하실까? 어떻게 내 몸에 저런 일이 일어날까? 했는데 1년 후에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정말로 이거는 기쁨의 웃음으로 주신다는 거죠. 2021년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기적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에 대해서도, 직장에 대해서도, 사업장에 대해서도, 저와 여러분 가정에 대해서도, 또 우리 순복음시카고교회 공동체에 대해서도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합니다. 사모합니다. 전 그렇게 부르짖습니다. 여러분 21년 이때, 2021년 이 시작하는 이때에 이 말씀을 자꾸 잡읍시다. 약속의 말씀을. 이것만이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을 가져가면은 어떤 상황 속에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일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한 속에서 기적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주시고 긍휼하게 주셔서 위로의 말씀을 우리 심령을 사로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가정에게 행하셨던 일, 주여 우리들 삶에 임하셔서 행해 주시고 가정을 찾아주셔서 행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찾아주셔서 이러한 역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축복해 주시고 앞날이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복의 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